안녕하세요. 부자네 식탁 이야기랍니다. 돼지고기는 일 킬로그램고요. 잡채는 백삼십 그램이고 숙주나물도 일 킬로그램, 배추는 삼백오십 그램, 양파는 전부 다 해서 칠백 그램이더라고요. 이렇게 큰 놈이 두 모예요. 알배추예요. 사푸시만 했어요. 숙주나물도. 팽이버섯을 두 개만 넣겠어요. 버섯도 다섯 개예요. 아, 너무 매워. 그래도 대파가 들어가야 맛있죠? 만두는 부추야. 아, 참기름에다 했는데도 이렇게. 자, 재료는 다 된 것 같아요. 재료 푸짐하다 뭐. 두부를 이렇게, 고기가 이게 일 킬로그램예요. 후추를 넣고요. 요리 수저 감치미를 두 개 넣을게요. 네 개만 넣어볼게요. 일 킬로그램잖아요. 일 킬로그램니 두 개만 넣을까? 생강이 칠십 그램, 나머지 이게 백, 마늘이 백삼십 그램이더라고요. 아, 맛있어 보인다. 아우, 한 개만 넣을게요. 한 개. 돼, 돼지고기 연육작용도 하고, 음, 맛있다. 네 개. 기름을 하나, 개, 세 개. 일곱 개 들어갔어요. 일곱 개. 음, 맛있다. 참기름을 조금 더 넣읍시다. 김치라. 자, 이건 고기 만두를. 아우, 이뻐. 요렇게 만들어 먹었어. 아, 맛있겠다요. 또 김치만두를 해볼까요? 김치만. 유치님들 예쁜 거 몇 개 이렇게 쪄 먹었습니다. 새해는 복을 많이 시식을 해 먹었습니다. 음.